영탁의 20년 전 숨겨진 과거 영상, 진짜 인성이 드러났다. 소속사는 무슨 반응? 김명준 아나운서가 말한 진짜 인성은? 최근 MBN 뉴스파이터에서 공개된 영탁의 대학 시절 영상이 커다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그의 친구가 직접 촬영하여 방송국에 제공한 것으로 젊은 시절의 영탁이 응급 상황에서 보여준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과거가 뜻밖의 방식으로 밝혀지면서 사람들은 그의 진정한 인성에 대한 깊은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영탁의 숨겨진 과거. MBN 뉴스파이터에서 공개된 영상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영탁은 그동안 화려한 무대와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그가 음악을 떠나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탁의 대학 시절 어느 한 학생이 심장 문제로 기절하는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는 주저하지 않고 구조 활동에 나섰습니다. 이 모습을 담은 영상은 그가 단순히 연예인이 아닌 인간적인 깊이를 가진 사람임을 나타내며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김명준 아나운서의 칭찬. 영탁의 진짜 인성. 김명준 아나운서는 이 영상을 보고 난 후 영탁에 대해 진정으로 남을 돕는 데 주저함이 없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아나운서의 평가에 따르면 영탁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남을 위해 헌신하는 인간미 넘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그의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와는 또 다른 면모를 드러내는 장면으로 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인터뷰에서 영탁의 인성을 특히 강조하며 그가 단순히 쇼비즈니스에 얽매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진심으로 행동하는 사람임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영탁의 이러한 따뜻한 성품을 확인할 수 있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관심과 영탁의 인성. 예상치 못한 폭로와 함께 영탁의 소속사 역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소속사 측에서는 영탁의 과거 행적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으며 해당 영상이 공개된 배경과 이유에 대해 내부적으로 조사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영상을 통해 영탁의 인간미가 드러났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듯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진정한 팬덤의 재확인. 이번 폭로에 대해 영탁의 팬들은 그의 진짜 인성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였다며 감동의 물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닌 진심으로 사람들을 생각하고 도울 줄 아는 사람임을 알게 되었다며 감탄을 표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팬카페를 통해 그의 대학 시절 용기 있는 행동을 칭찬하고 그를 더욱 지지하고 응원하겠다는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역시 영탁은 다르다, 영탁의 진짜 인성을 다시금 확인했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으며 그의 과거가 공개된 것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그의 진정한 인성을 알게 된 팬들은 더욱 결속력 있게 응원하고 있으며 이번 사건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시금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과거의 일은 부끄럽지 않다? 영상 공개 이후 영탁은 인터뷰에서 그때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뿐 자랑스럽지도 부끄럽지도 않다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가 이러한 과거를 숨겨왔던 이유는 단지 자신이 했던 행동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그때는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당연한 행동이었다고 덧붙이며 과거의 영웅적인 행위가 알려진 것에 대해 오히려 부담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대중들은 그의 말과는 달리 이러한 행동이 매우 가치 있는 일이라고 보고 있으며 영탁의 겸손함에 더욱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예술가가 아니라 인간미와 진정성을 지닌 사람임을 보여주며 팬들의 지지를 한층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숨겨진 과거에서 드러난 진정성. 영탁의 과거가 공개된 이후 사람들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매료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디어와 팬들 사이에서 알려진 영탁은 대중에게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가수였지만 이번 영상은 그가 연예계의 이미지 너머에 숨겨진 진짜 사람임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보여준 용기와 인간적인 깊이를 다시금 되새기며 그의 팬으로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탁은 이번 사건을 통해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었고 그의 팬덤 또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대중은 그를 단순히 연예인으로만 보지 않고 한 인간으로서 존경하게 되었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가 되리라 기대됩니다. 영탁의 대학 시절 영상이 뜻밖의 방식으로 공개되면서 그의 진정한 인성이 더욱 빛났습니다. 이 영상이 대중의 관심을 끌며 그가 보여준 인간적이고 따뜻한 면모는 많은 이들에게 영탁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단순히 그의 대학 시절의 일화로 끝나지 않고 그의 연예계 활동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제 영탁은 팬들에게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성 있는 사람으로 자리 잡았고 이는 그의 향후 활동에 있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영탁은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해왔습니다. 그의 노래는 삶의 애환과 기쁨을 담아내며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해주었습니다. 이번 영상 공개 이후 영탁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 삶의 철학으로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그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노래를 통해 자신의 삶의 가치를 전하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려는 진정성 있는 예술가임을 보여줍니다. 영탁이 앞으로 발매할 음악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드러난 그의 인간미는 그의 음악에 담길 메시지를 한층 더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더 깊은 감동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영탁이 전하는 따뜻한 에너지가 더 널리 퍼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악은 그의 진정성이 담긴 또 하나의 도구가 되어 그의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것입니다. 연예계에서는 이미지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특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연예인일수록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큰 파급력을 가지며 팬들과 대중은 그들이 보여주는 행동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영탁은 긍정적인 인성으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는 연예계 내에서 좋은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그는 대중에게 모범이 되는 행동을 보여주었고 이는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영탁이 보여준 진정성과 인간적인 면모는 그가 연예계 내에서 더욱 존경받는 위치에 서게 만들 것입니다. 다른 연예인들도 영탁의 행동을 보며 진정성 있는 행보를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와 함께 일하는 동료나 제작진들에게도 그의 인간적인 모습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의 따뜻한 성품은 촬영장에서도 좋은 분위기를 만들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작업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이는 곧 더 좋은 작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영탁의 이번 영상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그동안 영탁을 사랑하고 응원해왔지만 이번 영상을 통해 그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영탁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는 가수로 그와 팬들은 서로에게 큰 힘이 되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 이후 그의 팬덤은 더욱 결속력 있게 그의 곁을 지키며 지지할 것입니다.
팬들과의 관계는 연예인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팬들은 그들의 성장을 지켜보며 함께 울고 웃는 사람들입니다. 영탁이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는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느끼게 했고, 이는 곧 그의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성품에 감동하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활동을 지지할 것이며, 영탁 또한 팬들에게 진심을 다해 감사하는 마음을 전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영탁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회적 책임을 가진 공인으로서의 역할을 더욱 깊이 고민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영상에서 보여준 응급상황 대처 능력과 책임감은 그의 따뜻한 인성을 드러냈습니다. 앞으로 영탁이 자신의 유명세를 이용하여 사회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활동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팬들 역시 그가 봉사나 기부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인성을 더욱 빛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따뜻한 마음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이러한 성향은 자연스럽게 사회에 기여하는 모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영탁이 기부 활동을 통해 어려운 사람들을 돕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대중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이는 그의 팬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그의 진정성이 담긴 활동은 단순히 보여주기식이 아닌 진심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인성이 더욱 빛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 대중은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영탁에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동안 가수로서 많은 사랑을 받아왔던 영탁은 이번 계기를 통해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가수로서의 모습을 넘어 배우, 예능인, 심지어는 사회적 기여자로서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진정성 있는 성격은 그가 어떤 분야에 도전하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의 새로운 면모를 대중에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그의 진정성이 담긴 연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었던 그는 연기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인간적인 모습이 돋보일 것입니다. 그의 따뜻하고 솔직한 성격은 예능에서도 좋은 반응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의 도전은 그에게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줄 것이며 팬들은 그의 성장을 함께 응원할 것입니다.
영탁의 대학 시절 영상이 공개된 이번 사건은 그에게 새로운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대중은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고 팬들 또한 그와의 강한 유대감을 느끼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성품과 인간적인 면모는 앞으로 그의 활동에 있어 큰 자산이 될 것이며 그는 이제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공인으로 자리잡았습니다. 앞으로 영탁이 걸어갈 길은 무궁무진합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에게 감동과 위로를 줄 것이며 그의 진정성 있는 행보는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큰 자랑이 될 것입니다. 영탁의 따뜻한 인성이 담긴 활동이 어디까지 확장될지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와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